어, 오늘 어, 좋은 기회가 있어서 광고를 하나, 음, 슈퍼바이브라고 넥슨 신작 게임입니다. 넥슨 신작 게임이고 슈퍼바이브. 아, 넥슨 게임 아니야? 어, 넥슨 게임 아니에요. 사실 이제 넥슨에서 소개를 해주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슈퍼바이브를 소개를 해드리듯이 넥슨에서도 넥슨 게임이 아니지만 이제 소개를 해주는, 소개를 해주는, 그걸 또 이제 소개를 해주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재밌네? 다른 친구들한테 소개해줘야지. 그걸 또 친구들한테 소개해주면 되는 거야. 좀 피라미드 구조로 한번 가보자.
슈퍼블로그 같은 느낌인가요?
네, 오늘 슈퍼바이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들어왔거든요, 일단은.
그럼 초대를 하겠습니다. 그 돈에 어떻게 꺼?
그 잠시만, 돈에 그거 뭐야, 방송 관리, 알림, 채팅 후원 관리, 최소 후원 가능 금액 백만 원.
방송 관리? 알림? 아, 최소 오억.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거는 오케이. 인정할 수밖에 없거든.
네, 그이기 때문에
음, 백만 원 부탁은 어쩔 수 없지. 단소리든 쓴소리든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그거는.
뭔가요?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동하고 마우스로 조준하세요. 보이죠? 네, 이동 조작. 우리 점프를 길게 눌러서 글라이딩 합니다. 와, 요즘 갓갓 에스에스에스급 신작 게임들은 글라이딩 벌럭 해가지고 이걸로 쫙 하는 이게 다들 있더라. 근데 물론 무제한은 아니고 연료가 있어서 왼쪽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죠. 음. 어? 아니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글라이딩 중에 공격받으면 그냥 즉사라고? 글라이딩 중에 공격, <laughs> 어, 이거는 좀, 이거는 좀, 예, 번지 기능도 있네요. 예, 그래가지고 됐고, 예, 저,
그 혹시 그 감도 없음?
예?
감도 조절 안 했어요?
아, 감동이 있죠, 이 게임은.
아, 아니 감동이 아니고 마우스 감도.
예. 그건 뭐 들어가봐야 알 것 같은데. 근데 캐릭터 지금 설정한 겁니까, 그게?
아, 캐릭터 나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 추천받은 게 있는데 줄이라고 전력 충전.
아, 여기 있구나. 파카님 획득돼 있네.
아, 여기 분류가 나뉘어 있네. 파이터랑 initiator 그리고 frontliner, protector, controller.
프로, 어.
일단 뒤에 두 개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딱, 그러니까, <laughs> 어, 딱 보니까 뒤에 이제, <laughs> 어?
<laughs> 뭔가
왜, 왜 안 해요, 근데? Protector controller 왜 안 해요?
아, 아니 제 취향이 아니라서요. 그러니까 각자 각자 이제 사람마다 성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엘루나 왜 안 해요? 엘루나 해요! 빨리!
뭐 할 거예요?
엘루나 해서 같이 그, 어? 내려가요!
진짜요?
아니요, 저, 저는 그러면은, 파이터가 약간 국밥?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으니까, 고스트 한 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신규 유저에게 추천이니까.
그러면 일단 two fighter로 해보고 한계를 느끼면 이렇게 바꾸는 식으로 그렇게 가죠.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여기 기차가 돌고 있는데, 이게 약간 airdrop 같은 건가?
어, 뭐야?
일단
누가 눌러버렸어요.
아, 아니요. 리더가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난, 나는 일단 붙어 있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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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그러면은 뭔가 이게 분위기가 좀 흩어져서 파밍 해야 될 것 같죠?
아, 오른쪽 위에 나온다. 일 일차 레벨 올리기 creep이나 플레이어를 처치해 낮 동안 사 레벨에 도달하세요.
아, 낮밤 시스템 있네요.
아, 저희 오더 좀 해주세요. 초보라.
처음이에요?
네네. 네, 점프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늪지대 이런 거는 그냥 점프로 딱 이렇게 가면은 어, 이속이 안 느려지고 갈 수, 아, 아니 이걸 이걸 건드리면 안 되죠.
아, 로켓 아, 어, 쏘리.
네, 건드렸나요?
그거 들었는데 체력이 근데 자세히 보면 조금씩 차요.
네, 오케이. 이제 건드리면 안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네, 그쵸? 아, 나 방금 뭐 터트리니까 시야 확인해주는 게 있는데?
아, 금고 따기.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잠깐만.
어.
이거, 이거구나. <laughs> 오케이. 이거 나 잘해요. 저 뭐야? 아니, 이거 지켜줘야지.
뭐야 이게?
아니면 나와봐, 나와봐. 이거, 이거 쉬운 게 아니야, 임마. 나와! 나와요! 나와봐요, 다운님! 이 lockpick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지켜줄게, 지켜줄게.
됐다. 어, 오케이, 오케이. 버릴 파워의 선택. 아, 오케이. 보라색이 좋은 것 같으니까 보라색 먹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캠프, 어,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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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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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럼 제가 Q가 바주카라 가지고 이걸로 이제 폭격, 야, 야, 탱커 있다, 탱커 있다, 쟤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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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왜 이렇게 세? 어?
니바! 오케이, 오케이. 못 오게, 못 오게. Poking, poking, poking. 아, 우리 랭커 죽었는데?
아이, 충성아!
야, 야! 아, 야, 나.
잠깐만, 얘네 왜 이렇게 세?
아니, 이게 조합이 구려, 조합이.
김찬호.
아니, 탱을 아무도 안 해가지고 그렇잖아.
탈락했습니다.
뭐야, 끝?
<laughs> 아니, 탈락이야. 아니, 아. 아니, 탱 좀 하라니까.
십 등이야. 야!
아, 아오. 아오.
아니, 열 팀이서 게임하는데 십 등이라고?
자, 다음, 다음, 빠, 빠르게.
오케이.
네.
소스에 배부를 수는 없는 거니까. 부활시키세요.
자, 지금 방금 일 레벨 스킬을 이번에는 회피를 배워봤습니다. 이게, 어, 일단 이거 잡고, 어이구, 얘 딜 센데 좀? 예?
야, 얘 좀 많이 센데?
베이스, 베이스 캠프에서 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거 왜 피가 안 다냐?
잠깐만.
야, 야, 벌써 만났어, 벌써 만났어.
네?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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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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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근데 부활 가능해! 이메 부활 가능해요.
아, 뿌뿌뿡님. 아, 아니, 어딜 간 거야?
아니, 얘 왜 이렇게 세?
아니, 뿌뿌뿌 얘 안 내렸어.
안 내렸다고?
아니, 내렸는데, 잠수야. 이제 움직이네. 아오!
어? 아니, 벌써 레벨 사라고?
벌써가 아니라 빨리 내려가지고 파밍을 한 거죠. 예. 아, 우리 뿌뿌뿡이 레벨 일인데, 아, 큰 결심 합시다.
아.
그냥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그치.
폭풍이 접근.
그만합시다. <laughs>
얘 컨트롤 좀 타겠는데? 어, 뭐 왔어, 뭐 왔어, 뭐 왔어, 나 왔어.
야, 왔다 왔다 왔다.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이거 이거 잡지 말고. 어, 야, 이씨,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이거?
아니, 와, 피 먹고 바주카 깔고. 나 궁 썼어. 저거 나 궁이야. 하나 잡았고.
한 명이 살아남았습니다.
나이스!
야, 티티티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잠깐만. 일 번 먹고 피 먹고. 오케이, 피해 복했고.
아!
혼자 남았습니다.
아, 잠깐만. 야, 얘 좀 난이도 있는데?
혼자 남았다고?
폭풍이 움직입니다. 폭풍의 눈 안에 머무르세요.
근데 얘네 네 명 다 살았는데?
그래요? 잠깐만, 나 피 먹고.
아군이 싸우고 있습니다.
일단, 일단 전 갔어요.
아, 이거 위에 있을 때 맞으면 안 돼.
이설레 혼자 살았네?
위에 있을 때 맞으면 안 돼. 점프 패드 깔고 위로 가서 피 하나 더 먹고 점프 패드 하나 더 깔고.
이설레 고수인데?
아, 어, 씨발 꺼져! 아이고, 욕하면 안 되지.
심연의 거대 괴수가 출현했습니다.
예, 아유, 예, 이게, 아유, 이런, 절로 가! 아, 이게 자기장인 것 같은데? 잠깐만, 제가 이제 점프 패드가 이게 마지막이라 가지고, 아, 이거, 이거 타면 이동할 수 있어. 잠깐만. 이거 타면은, 이렇게, 슝, 슝.
좋아요.
튜토리얼에서 다들 보셨죠? 예, 슝, 슝. 여기까지. 예, 하고,
어, 마침, 마침 아래 부활 비컨이?
어디요?
거기, 거기.
이거?
네.
어? 야, 잠깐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미쳤다, 미쳤어. 어, 야, 근데 와요, 와요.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아래 있어, 아래 있어.
근데, 싸우나? 쟤들?
어, 야, 교전한다. 이거 살고 그러면은 바로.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궁 쓰고, 궁 썼어, 궁 썼어.
나도 담궜어?
하나, 하나 담궜어, 해.
어, 속박 좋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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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심연의 거대 괴수가 쓰러 적 탐지기
나 광역 들어갈게요.
네.
발각되었습니다.
레이저 바주카!
너무 센데?
대길이는 뭐지, 이거? 대길아. 아유, 아니, 쟤 뭐냐?
백일이 십 대인 것 같은데?
아, 저거 약간 그거 같은데? 그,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어, 야, 야, 우리 빨렸어, 빨렸어.
아이고, 딸기 꿀단지. 아, 이게 그거구나. 딸기 꿀단지. 야, 이거 딸기 꿀단지 살릴 동안 우리가 이거 봐줘.
아, 한 명 녹았어, 한 명 녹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고, 궁 썼어, 나 궁.
아, 야, 야, 옆에 조심, 옆에, 옆에, 옆에.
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
빠지면서?
레이저 바주카! 아이고.
어, 야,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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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스쿼드에
밑에, 밑에,
잠궜고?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밑에도. 하나 남았다고?
넘어갈 거?
잠깐만.
젠장, 불청객이 왔군.
아, 야, 딴 팀, 딴 팀, another, another.
딴 팀, 딴 팀. 오케이, 오케이. 위, 위, 위부터 정리, 위부터 정리.
잠깐만, 우리 좀, 좀 갈렸거든?
그러면 내가, 내가 밑으로 가보. 지금 드링, 어, 이 새끼.
아,
아, 나 죽었다, 이거. 아.
아군 스쿼드
얘는 한 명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얘 잡고 나면은 한 파티 더 있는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이게 거리를 줘버렸네.
이절 들어갔거든?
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적의
저 파티
아, 잡아, 잡아, 잡아,
탈출기가
끝났고,
잡아, 잡아, 잡아.
작동 중입니다.
그러면 한 끝났고, 어, 야, 부활, 부활 되지 않나, 이거?
나 혹시 살릴 수 있나? 그, 뿌뿌뿌 부활시키고, 님 그 드링크 좀 만들고 있어, 그러면 거기서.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어.
그, 시체 파밍 좀 하고, 나 피회복하고 그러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견제 중.
와, 야, 진짜 뭐, 탱커다, 탱커, 탱커, 탱커. 딱 봐도.
어, 잠깐만, 너무 세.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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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갔다, 이건. 아, 너무.
빠져야겠는데?
아, 대길이 아까 시체였는데, 아, 살렸구나. 혹시 여기 있으면.
기억이라도 해주고 싶지만
아, 이게 죽고 나면은 우리 아군이 이제 바로 봐줄 수 있으면 부활시킬 수 있고, 안 되면 이렇게 확킬이 있네, 확킬이.
잠깐만, 잠깐만.
기절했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성현 박사네, 성현 박사!
어? 왜 이렇게 세?
아,
아니, 잠깐만.
성현 박사!
오케이. 한 판 더 하면 확실히 알 것 같음.
이 등 했어, 우리.
어? 아, 이 등이야. 아, 너, 아, 얘네 마지막 팀이었구나.
아, 너무 아깝다. 아니, 대길이가 좀.
아.
근데 잘했어요.
아, 이거, 이거 나쁘지 않았어.
이거, 이번 이 등이면 이제 우상향 가는 거지, 뭐. 예.
이거 나쁘지 않았어. 나 감 잡았어.
근데 이 스쿼드로는 안 되고, 나갑시다, 일단.
<laughs> 오케이.
예. <laughs> 고생했어요. 예.
고생했어요.
예. 한 팀 와요. 삼 렙 빨리빨리래.
여기로 가자.
그, 그니까 이게 삼 렙을 빨리 찍어야 되네, 내가 보니까.
잠깐만, 이거 따라가자. 이거 고인물이다, 딱 봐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다 좀.
날 따라 이쪽으로.
아, 그러니까 이렇게 무조건 스킬 세 개를 먼저 배워놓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네, 이게.
아, 이게 궁은 좀 머니까.
그니까 스킬 세 개 배우고 이제 초반 교전을 부활 한번 시키고. 어, 위에, 위에, 위에.
아, 여기 사람!
일단 그냥 가!
모두 조심.
잠깐만, 잠깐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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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프리, 셀레스테 잡아.
소시지, 소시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시지 잡고!
하고, 폭탄 붙였어.
몰아치자, 이거! 나이스, 좋아?
밑에, 밑에, 얘부터, 얘부터. 오케이, 하고, 마무리.
잡았어? 어, 야, 이거 한 팀 더 이러면?
야! 이거 가서 길게 누르기 마무리. 이렇게 밟아줘요, 이렇게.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으깨줘요. 어. 부활 됐고, 템 챙기고.
이거, 이거 템포 올려, 템포
아이고,
여기로 가.
올려.
뭐 먹을 것도 없다. 가자, 그냥 바로.
어, 얘 좀 폭력적인데?
그니까, 야, 폭력적이야.
아, 뭐 왔다, 뭐 왔다, 뭐
야, 뒤에 뒤에 뒤에. 아!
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
왔다, 뭐 왔다, 와, 뭐 왔어, 왔어.
자, 야, 야, 공중에서. 아, 튀네.
아, 까비.
어, 잘 튀네. 어. 피 회복하고. 근데 자리가 우리가 유리한 것 같은데? 하나, 하나 개피.
야, 이거 우리, 우리가 유리한 듯?
우리가 유리한 자리야, 이거.
씨씨 넣었어, 일단?
이거 뭐 큰 건다. 오케이. 하나 바주카. 따.
나 궁 쓸게.
잠깐만, 잠깐만.
방역 들어갔거든?
스쿼드의 절반이 쓰러졌습니다.
예, 예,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나이스!
하나, 하나, 여기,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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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마, 마무리, 마무리. 예, 마무리하고. 지금 할 때가 아닌가?
아, 만화 없어, 잠깐만.
잠깐만, 마무리 할 때가 아닌가? 이거, 이거, 우리, 우리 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야, 얘 뭐야? 아.
아, 저기, 저기, 쟤가, 쟤가 마지막.
니마, 니마.
마지막 생존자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피 다 빠진 것 같은데?
베이스 캠프에 적이 나타났습니다.
<laughs> 다른 팀, 다른 팀 왔어.
아, 헤이, 헤이, 헤이. 얘, 얘라도 그냥.
트리플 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베이스 캠프에서 적이 발견되었습니다.
혹시, 지금, 혹시, 어?
아, 오케이.
길게 누르기 부활. 되고 있는 건가?
부활 비컨을 발견했어.
아, 아니면 beacon 가서 한 번 해, 니마?
아니, 아니, 데드박스 소생 중이라는데, 뭐,
아, 오케이. 어, 자기장 온다, 근데?
됐다, 됐다. 얘는 됐다. 이게 뭐, 뭐 들고 있었나봐, 얘가. 아, 얘도 되네. 좀 젖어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닌가? 아, 될 것 같은데? 하고,
저 사람은,
아, 그 끈은, 이제, 니마 자기장 아프다.
기분 더러운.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야 돼. 빨리.
잠깐만. 못 올라갔는데?
어?
날 따라 이쪽으로.
여기가 아닌.
여기 지원.
일단 버려, 일단 버려, 일단 버려.
아니, 이게 치유 방해가 떠가지고.
저기 근처에 있어. 처리하자.
아니, 아니야, 아니, 우리 에이스 살아가지고 내가 보니까 부활 돼.
잠깐만, 나. 아, 잠깐만, 나. 아, 이게 길을 몰랐네, 우리가.
아, 이게 길을 몰라가지고.
일로 가지는 줄 알고. 근데 솔직히 가지면은 살 수 있었어. 어, 인정.
인정, 인정.
가지면 살 수 있는 각이었는데.
이건 다 아니야. 일단 우리 에이스 살았어, 에이스 살았어.
죄송해요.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이게 진짜, 이게 확실하게 안 꺼내놓으면은.
응?
야, 야, 그린데이야!
건방지군. 내 무대를 정리해야겠어.
매너 해!
매너, 매너, 안 돼, 안
나
어?
돼!
아니, 근데 이 사람 뭐, 궁 같은 거 쓰고 부활을 억지로. 아, 근데 그러면 사기지. 오케이.
아, 아, 근데 부활, 아, 부활 위에 있어도, 그, 뭐야, 방해하면, 어, 방해하면 안 되네.
그치, 그러면, 남이 올라오면은, 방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그리고 이거 교전 중에 날면 안 돼.
음, 음, 음.
그러면 직결 걸림.
특히 이제 절벽에서 날다가 맞으면 그냥 추락이고, 교전 중에 날다가 맞으면 약간 스턴 비슷하게. 음.
Q 다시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약간 낀 것 같은데. 왜냐면 아까 그냥 일 초 컷이었는데 이게 일 분이 넘어갈 수가 없거든. 에메랄이 너무 올라가서 안 잡힌다고. 저희 팔팔구구 이렇게 했는데, 아, 너무 내려가서 안 잡힌다고? 아니, 그럴 리가 없잖아.
전투를 선택하세요.
그 정도 아니야? 우리 이 등 한 번 했어. 여기?
와, 얘 사거리가 엄청 기네.
오.
평타도 엄청. 아, 얘는 진짜 스나이퍼인데 완전.
얘 딜은 진짜 센 근데.
딜은 이거 이거.
강해보면은.
적이 소울을 획득했습니다.
와, 진짜 안 죽는다, 얘.
와, 이거 딜 세긴 하다.
아, 야, 올라, 누구 왔어, 누구 왔어?
잡아야 돼 우리가.
두 번째 샷이 먹혔어.
일단 하나 잡았어?
잡았다.
지금 좋은 것 같은데 우리.
자, 곧 터질 거야.
야, 스턴 스턴 넣었다. 다 잡아!
적 스쿼드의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그렇지. 먹어!
하고 있어.
와, 왜 뭐야 이거. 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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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마음껏 먹어요 그냥.
이제 교체할게.
소울을 확보했습니다.
어, 어, 어. 일단 한번 넘어가 볼게.
비행기를 비행하면서 주기적으로 떨어뜨린다는데 좋은 거를.
일단, 얘를 한번 따라가 볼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주변에 어차피 올 테니까.
이거, 이거 뭐 떨어졌다, 이거. 어, 야, 하나 더 나왔다, 근데. 어, 야, 사망, 사망!
야야, 온다 온다 온다.
하나 골로 보냈어.
적 스쿼드의 절반이 쓰러졌습니다.
야, 한 명, 한 명 낙살, 한 명 낙살시켰음?
나이스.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아, 근데 따라갈 수가 없네. 이게 위험해가지고.
야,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이라는데?
근데 하나 남은 것 같아. 근데 그게 제가 그러면은 부활 비컨 뭐 이런 데로 갈 것 같은데.
난 갈게.
가볼까? 여기로?
어.
육로로 해가지고. 야, 만났다 만났다.
저기 시야에
튀튀튀튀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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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궈, 담궈줘?
어, 나이스.
한 명, 한 명 담궜어, 담궜어, 담궜어?
잡았고.
한 발이면 충분하지.
넘어와도 되겠는데?
아, 아이고.
회복하세요.
잡, 잡았다 잡았다.
한 명, 한 명 담궜어, 담궜어, 담궜어?
하나 더. 까!
결정입니다.
그렇지. 우리 죽은 애 없지?
상대 스쿼드 둘이야, 둘이야, 근데 둘.
도끼.
뭐야?
어?
어?
야, 나 템 버렸는데? 잠만.
아, 잠깐만, 나 이상한 거 사.
아, 큰일 날 뻔. 야, 이상한 거 사면 안 된다 이거. 아, 나 몰라 몰라. 난 돈 못 쓰겠어. 난 몰라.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laughs> 괜히 좋은 거 버릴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날개가 무서워.
저기 접근 중이야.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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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발견 발견 발견.
시야 확보. 명중. 좀 싸.
한 명 다운. 하나 더.
나이스! 끝났어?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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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와!
어!
아니 이게 좋네.
아, 이 맛 좋구나.
그렇지. 우리가 해냈어.
폭풍이 접근 중입니다.
피해량 몇임?
딜 이 등.
나 일 등.
어, 그렇네. 와, 야, 딜 일 등이네.
구천십으로.
나 팔천백오십일.
아유 그만 줘 그만 줘. 어이 뭐, 뭐 얼마나 주는 거야 이거. <laughs> 아니 이게 팀에 한번 닦아주는 사람 한 명 있으니까.
그러니까 힐러 있으니까 편하다, 확실히.
그니까 아유 편하네 확실히. 이게 뭐 우리가 알게 모르게 힐을 계속 받고 있었던 거임 그냥.
그러니까 만 이천이나 넣었어.
고마워요 델루나. 랭크? 랭크 할 수 있나?
그래서 이제 다음 기회에 이제 기회가 있으면
아, 네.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어, 오늘 랭크까지 가기에는
아니 이거 한 명 두 명 더 해가지고 조합 완전히 탁 해서 가도 이게 랭크는, 왜냐면 우리 이렇게 가가지고 또 어? 델루나 또 나오라고 이렇게 바랄 순 없으니까 좀 그러니까 지민이 델루나 시키고. 음.
<laughs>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재밌어요. 이게 템포가 그리고 빨라서 마음에 들어요.
예. 시간 가는지 몰랐어 진짜. 벌써 두 시간 됐어?
또 열심히 어?
어? 다음에 그러면 랭크 한번 도전하는 걸로.
다음에 가는 걸로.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우 재밌네. 아 근데 진짜 재밌네. 넥슨 주가 폭등하겠는데요 이거? 어?
지금 사야 되나?